안녕하세요. 한류 소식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일본을 압도하는 한국 콘텐츠 부동의 인기 비결, 삼십 년 전부터 이미 시작된 글로벌 전개라는 제목의 일본 기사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댓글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의 한류 기사는 그동안 많이 소개했는데 이런 노골적인 제목으로 한류 기사를 낸 칼럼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전체적으로 한류의 역사를 자세히 소개한 칼럼인데 이 칼럼 내용은 그렇게 특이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칼럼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이 재미있는데 댓글들이 엄청난 장문의 글들이 많습니다. 이 일본 네티즌 반응을 보면 일본은 아직 멀었다라는 생각이 딱 들 것입니다. 일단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은 국경, 언어, 크리에이터와 소비자라는 틀을 포함 모든 국경을 무너뜨렸습니다. 디지털 플랫폼을 구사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전 세계의 콘텐츠를 전달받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 나라다움, 그 다음의 가치가 나옵니다. 세계 사람들은 그 나라에서만 표현할 수 있고 당신에게만 표현할 수 있는 오직 보이지 않는 새로운 콘텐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시대의 변화를 잘 파악해 세계적인 히트를 잇따라 낳고 있는 것이 한국. 신간 콘텐츠 보도리스에서는 비티에스, 사랑의 불시착, 오징어 게임 등 지금 기세를 타는 한국 콘텐츠의 사례를 중심으로 세계의 콘텐츠를 전달하는 방법에 대해 해설합니다. 본 기사에서는 이 책에서 발췌한 내용을 삼 회에 걸쳐 전달합니다. 이번은 일 회입니다. 지금 한국의 콘텐츠는 유튜브나 NETFLIX 등 글로벌 플랫폼을 주무대로 전 세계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티에스의 그래미상 노미네이트와 오징어 게임의 히트 등 한국 콘텐츠가 기세를 보여준 사건에서 수년간 한국 콘텐츠 업계는 글로벌 사건에 힘을 쏟기 시작이라는 인상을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국의 콘텐츠의 글로벌 전개에 주력한 것은 약 삼십 년 전입니다. 이번에는 지금의 기세에 이르기까지 한국 콘텐츠의 글로벌 전개에 관한 역사를 소개합니다. 지금에 이르는 한국 콘텐츠의 역사를 말하기 위해서는 천구백구십 년대가 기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천구백구십 년대는 세계 각국에서 자국 이외에 제작된 영화나 음악, 즉 글로벌 콘텐츠가 주목되기 시작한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신속하게 바람을 일군 한국의 대형 제당회사 씨제이그룹은 미국의 영화사 드림웍스에 삼억 달러의 출자를 실시합니다. 그때까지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을 제외하고 어느 나라도 엔터테인먼트는 거의 국내 산업이라고 밖에 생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씨제이그룹의 해외 출자는 당시 한국 내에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한국의 삼 대 연예사무소라 불리는 에스엠엔터테인먼트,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전신이 되는 회사가 창설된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삼 대 연예사무소가 없으면 지금의 K-POP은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 후 차례차례로 세계에서 활약하는 K-POP 아티스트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이 무렵부터 세계적으로 글로벌 콘텐츠에 대한 관심이 모이기 시작했다고는 해도 당시 아시아 시장의 요구에 응할 수 있는 양질의 콘텐츠는 일본의 드라마와 홍콩 영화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드라마는 판권료가 높고 제작권 등 라이센스 관계의 취급이 엄격했기 때문에 수입을 시작한 사업자는 벽에 직면했습니다. 또한 홍콩 영화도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 반환을 계기로 많은 배우와 제작 자금이 대만이나 미국 등으로 유출되어 버렸습니다. 그런 상황을 받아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 한국입니다. 한국은 가능한 한 빨리 콘텐츠를 제작하여 팔기 쉬운 형태로 만들어 중화권 수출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사랑이 뭐길래, 천구백구십삼 년에 별은 내 가슴에라는 한국 드라마가 중국에서 대히트해 아시아 시장에서 일본과 홍콩의 구멍을 채운 것입니다. 이 시기의 수익은 지금에 비하면 그다지 크지 않지만 이를 계기로 한국은 콘텐츠나 문화라는 것이 글로벌 비즈니스가 된다라는 것을 깨닫고 해외 진출에 힘을 쏟게 됩니다. 다음 내용은 지금까지 정치클래스티비가 계속 다뤄온 해외 한류 기사와 마찬가지로 서태지부터 비티에스까지, 겨울연가부터 기생충까지의 한국의 한류 역사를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후략합니다. 다음은 이 기사에 달린 일본 네티즌 반응입니다. 하지만 일본 드라마는 판권료가 높고 저작권 등 라이센스 관계 취급이 엄격하기 때문에 수입을 시도한 사업자는 벽에 직면했습니다. 또 홍콩 영화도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 반환을 계기로 많은 배우나 제작 자금이 대만이나 미국 등에 유출되어 버렸습니다. 그러한 상황을 받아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 한국입니다라는 것을 잘 말했네요. 그 시절까지 대마도 해협을 넘어 부산에서 시청할 수 있는 일본의 모든 프로그램을 불법 시청해서 한국 측이 다양한 아이디어를 받아 컨텐츠를 만들고 있던 것도 기술하지 않으면 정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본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별도로 한국과 경쟁할 필요도 없고 일본의 기간 산업이 될 필요도 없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한다. 엔터테인먼트는 역시 물장사, 서양 등에서 소비되는 아시아발 컨텐츠의 주역이 일본이나 홍콩에서 한국으로 옮겨진 것은 각각의 나라의 프로모션 노력도 있을 것이지만 소비하는 측의 기호의 변화도 있을 것이다. 가깝게 느껴져 알기 쉬운 엔터테인먼트 콘텐츠의 발전이나 해외 전개에 필요 이상의 힘을 넣는 것보다 일본이 양질 콘텐츠 속에서 지나치게 살고 있어 실감하기 어렵게 되어 있지만 실은 일본을 지지하고 있는 산업, 특히 제조업에 앞으로도 힘을 넣어가면 좋다고 생각한다. 거기에서도 한국에 따라잡히면 정말 위험하다.
한국이 수출하고 있는 상품의 핵심 부분은 일본 기업이 개발한 것이 많은 것은 아시겠습니까? 당시 일본 기업과 정부는 지적재산 보호에 적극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가 양육부모를 능가하는 사태를 초래한 것입니다. 한국의 상품이 급속히 점유율을 늘리고 있는 것은 선전의 능숙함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은 미국 애플의 아이폰에 맞서 라이벌보다 저렴한 스마트폰 갤럭시를 발매하고 이를 선전하고 홍보함으로써 데이트했다. 현재 애플을 의식한 노선으로 깨지기 쉬운 가로로 접히는 스마트폰을 발매하고 있습니다. 문화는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드는 것은 유행하며 일시적인 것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문화는 한 사람이나 한 세대에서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열심히 유행을 만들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수십 년이나 계승되어 가면 문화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어쩐지 한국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중요한 컨텐츠의 매력이 없다면 오늘의 융성은 없을 것이다. 한국 영화나 드라마에 관해서 말하면 스텝이나 캐스트의 육성에 국가 레벨로 백업하고 있는 것이 크다. 그리고 일본의 역사는 히스토리이지만 한국의 역사는 판타지고 중국의 역사는 프로파간다라고 하는 말대로 원래 한국은 가상의 이야기를 제대로 올리는 것이 교묘하다. 사실을 교묘하게 비틀고 구부려 재밌게 창작한 대량의 역사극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다. 그런 요소가 잘 얽혀 오늘의 융성으로 이어졌다고 생각한다. 이 기사에서도 쓰고 있지만 제이 차 한류붐이란 말에서 일회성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전혀 한류는 큰 것이 아니라 미디어의 억지 인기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정말 좋은 것이고 인기가 있으면 어느 정도의 수요는 계속 갈 것인데 제이 차, 제삼 차와 연속성을 볼 수 없는 곳이 한류의 한계, 항상 미디어 발신의 인기이므로 일본 미디어가 손을 놓으면 인기는 계속 유지할 수 없다. 한국 드라마를 실제로 볼 때까지는 하찮다는 마음이 강했다. 엔에이치케이의 방송에서 본 것이 처음이지만 보기 시작하면 배우의 연기력, 층의 두께, 편집의 좋음, 각본력 모두가 일본의 것과는 달리 엄청나다는 생각이 들었다. 엔터테인먼트가 나라의 산업으로서 정착해 연기나 음악의 학과도 많아 아이돌이라고 해도 본격적인 공부를 하고 있다. 일본처럼 서툴러도 용서받는 세계가 아니라 실력주의가 되기 때문에 보는 사람을 즐겁게 한다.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는 이미 아시아 중 top class가 아니다. 유감스럽지만 일본의 엔터테인먼트계는 이제 지는 느낌밖에 없다. 지금도 매출의 대부분은 실은 일본에서의 매상으로 세계 규모로 보면 일본이 제일의 판매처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 한국의 드라마는 일본에 없는 취향이므로 한때 빠졌습니다. 다만 비슷한 설정도 많아 점점 질려갔습니다. K-pop도 한때 빠졌지만 이쪽도 비슷한 아이돌이 많고 또 멤버의 이탈이나 트러블, 병역 등으로 점점 열이 식어버렸습니다. 역시 비슷한 타입뿐이라면 어느 쪽도 포기해버립니다. 한국 거주 경험이 있는 캐나다인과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만 하나의 유행에 모두가 타고 버리기 때문에 타국에 비하면 개성이 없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서 향후 붐이 계속될지에 한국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엔터테인먼트의 약진이 계속될지 어떨지는 모른다. 인간들에게 질리는 시기가 오는 것을 어떻게 극복하는지가 문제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프로듀스 힘으로 결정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한국이 능숙하다고 느낀다. 엔터테인먼트에 관해서는 한국에서 배우는 것이 많다만 개인적으로는 가능한 한 교제하고 싶지 않은 상대이지만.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참 읽으면서 일본을 왜 갈라파고스라고 말하는지 정말 확실하게 인지시켜주는 댓글들입니다. 이 기사에는 이런 류의 댓글들이 꼭 짜고 써놓은 것처럼 천여 개가 있습니다. 이제 우린 일본이 우리 엔터테인먼트를 넘볼까 하는 생각은 백 년 정도는 생각하지 않고 살아도 될 듯 합니다.